올해 인천의 주요 지역 현안 중 하나로 이 광역교통사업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인천을 지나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사업이 본격화되고 있는데요. 이 GTX-B 노선은 이미 공사가 시작됐고 D와 E 사업도 노선 신설이 확정됐습니다. 또한 이 서울 방화역을 출발해서 검단과 김포로 이어지는 서울 5호선 연장 사업도 현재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행 중인데요. 노선 협의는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계속해서 김지영 기자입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사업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추진 중인 GTX 6개 노선 가운데 인천을 지나는 노선은 B, D, E 총 3개입니다. 이 중 가장 속도를 내는 GTX-B 노선은 송도 인천대 입구역을 출발해 인천시청과 부평을 거쳐 서울 청량리와 경기 마석까지 이어집니다. 2030년 철도 개통 시 인천 송도에서 여의도까지는 18분, 서울역까지는 24분 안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GTX-B는 지난 3월 착공식을 열고 새해 본격적인 공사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GTX-D와 E 노선 신설도 확정됐습니다.
GTX D 노선, E 노선은 영종 공항에서 출발해서 서울의 남북으로 가게 되는 철도망인데, 이것은 이제 내년도에 제5차 철도망 계획에 포함이 되고, 그 다음에 예타를 거쳐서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하는.
GTX-D 노선은 더블 Y자 형태로 추진됩니다. 인천공항과 장기에서 출발해 부천 대장에서 만나 서울 신림과 강남을 거쳐 강원도 원주까지 이어집니다. GTX-E는 인천공항과 부천 대장까지는 D 노선과 동일하지만 이후 서울 강북을 거쳐 경기 덕소로 연결됩니다. 서울 5호선 연장 사업이 2031년 개통을 목표로 진행 중입니다. 서울 방화역을 출발해 인천 검단과 김포 한강 신도시로 이어지는 노선으로 총 사업비 3조 3,302억 원이 투입됩니다. 하지만 세부 노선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인천시와 김포시 간 노선 협의가 마무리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난 1월 국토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는 인천 검단 2개 역과 김포 7개 역을 지나는 중재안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원당역과 불로역이 빠지면서 인천 서구 지역의 반발이 이어지는 상황.
굉장히 어렵구나 이런 그런 느낌과 실제적으로 제가 현장도 가보면서
특히 이제 오늘 김지영 의원님, 곽상도 의원님, 박용순 의원님 이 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 국토부는 행정 절차와 노선 협의를 별도로 진행하는 투트랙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이 사업이 이제 계속 지연되면 지연될수록 아무래도 어려움이 가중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대광위에서는 이대로 이제 놓을 수는 없다는 그런 판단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트랙으로 일단 사업은 계속 진행을 하면서 의견은 계속 받는 걸로 그렇게 하는 것이.
서울 5호선 연장 사업은 지난 9월 국토부의 예타 대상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현재 KDI가 예비 타당성 조사, 즉 사업성 평가를 진행 중인 만큼 그 결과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지영입니다.